세 번째 만남. 깊고 울창한 숲속에서 호랑이는 새로운 만남을 기대하며 천천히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햇살은 나무집 사이로 부드럽게 내리쬐고 있었고 주변의 풀과 꽃들은 고요한 아침의 정취를 자아내고 있었습니다. 호랑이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진정한 사랑을 찾고자 하는 간절한 소망이 깊이 자리 잡고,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오늘 만날 상대는 바로 작고 깜찍한 토끼였습니다. 토끼는 언뜻 보기에 호랑이와 너무나 대조적인 존재처럼 보였지만 호랑이는 선입견 없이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어 했습니다. 숲속 작은 가을가에서 두 존재는 처음으로 마주치게 됩니다. 토끼는 처음에는 호랑이를 보고 조금 긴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호랑이는 부드럽고 따뜻한 미소로 토끼에게 다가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호랑이입니다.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라고 정중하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토끼 역시 놀랍도록 용기 있는 모습으로 호랑이를 바라보며 대답했습니다. 저는 토끼입니다. 처음에는 조금 두려웠지만 당신의 따뜻한 눈빛에 마음이 편해집니다. 라고 말하며 살포시 미소를 지었습니다. 두 존재는 가을가에 나란히 앉아 각자의 꿈과 희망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토끼는 자신의 작은 꿈들을 진솔하게 이야기했고 호랑이는 진지하게 그의 이야기를 경청했습니다. 서로의 다름에도 불구하고 그들 사이에는 묘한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었습니다. 토끼는 자신의 용기와 순수함으로 호랑이의 마음을 천천히 녹이기 시작했습니다. 때로는 크기나 외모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더 중요합니다. 라고 토끼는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호랑이는 토끼의 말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의 작은 몸집에서 느껴지는 큰 용기와 지혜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 순간 호랑이는 토끼가 자신의 진정한 인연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하기 시작했습니다.